우리 대한민국은 제대군인의 희생과 헌신을 토대로 정전협정 이후 지난 60여 년 동안 전쟁을 억제하고 평화를 유지해왔습니다. 또한 세계에서 가장 역동적인 경제 발전을 이루고 세계 10위권의 중견국가로 성장하였습니다. 나라의 큰 힘이 된 제대군인이 스스로 자긍심을 느끼게 하고 안정적인 일자리를 제공하기 위해 제대군인 주간을 마련했습니다. 제대군인 주간에 펼쳐지는 다양한 행사들 함께 만나보시죠. 2015 제대군인 주간은 10월 20일부터 26일까지 제대군인에게 감사와 일자리를 일하는 슬로건으로 진행됐습니다. 10월 20일 제대군인 주간 기념식을 시작으로 제대군인 주간을 선포하고 제대군인 고용 우수기업 및 취창업 성공수기 우수자 시상을 비롯해 각종 축하 공연도 개최되었습니다.
제대군인 주간을 맞이해서 개막식을 갖게 된 것을 무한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제대군인에게 양질의 일자리를 제공하고 이들의 공헌을 높이 평가하는 사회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 마중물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제대군인에게 자긍심을 부여하는 행사, 제대군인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하는 행사, 제대군인 일자리 확보를 위한 행사로 나뉘어 진행됐습니다. 제대군인에게 자긍심을 부여하는 행사로는 기념식뿐만 아니라 제대군인 단체 정책 간담회 및 연구 용역 발표회를 개최하였습니다. 제대군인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하는 제대군인과 함께하는 걷기 대회, 제대군인과 국민이 함께 걸으며 어우러지는 행사를 통해 국가와 국민을 위해 헌신한 제대군인의 역할을 널리 알리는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제대군인 주간을 알리는 영상 공모전 시상식도 열렸으며 수상작은 제대군인 주간 행사 및 지하철 등 공공장소에서 상영됩니다. 제대군인 일자리 확보를 위한 행사도 있었습니다. 제대군인 고용에 대한 기업체 및 사회의 관심을 유도하기 위한 2015 제대군인 고용우수기업 인증 현판식, 우수업체를 직접 방문하여 현판식을 추진했습니다. 또한 제대군인 일자리 5만 개 확보를 위한 제대군인 취창업 한마당, 찾아가는 제대군인 구인구직 행사도 제대군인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습니다.
실질적인 어떤 구직자들의 어떤 요구를 좀 수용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이제 전역을 생각하고 있는 군인들에게 조금 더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나라를 위해 젊은 청춘을 바친 제대군인들.
이번 제대군인 주간뿐만 아니라 이들이 우리 곁에 있는 고마운 이웃임을 잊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나라를 위해 헌신하신 제대군인의 행복한 삶을 늘 응원하겠습니다.